가서 low Q 잡히나? 조이다. 하고 싶었던 정화의 비스킷 우통 가겠습니다. 그러고 선신발 제드 쿨감신을 가서 정화 쿨을 줄이면서 조이와의 스킬 싸움 우위를 가져와 주고.
직접 정화한다.
아, 나이스. 이번 판은 그래도 좀 Q 어느 정도 초기화 됐다. 아니, 4명이 BLG 선수들인데요? <laughs> 뭐예요 이거 진짜예요?
소환사의 파괴
그리고 BLG 웨이 정글러는 상대팀에 가있어. 야, 이거 잘만 하면은 5명 전부 다 BLG 선수들일건?
매지 30초 남았습니다.
우리 팀? BLG 입단 테스트 가보자. BLG 온제드. <laughs> 살짝 쪽팔리는 것 같기도 하고.
시간도 있다.
<laughs> 본인 그라가스는 온 선수거든요.
우리는 다
1,100원 감사합니다.
오, 우리 BLG 형님들이 인정해 주시는데요. 너무 영광인데.
하찮은 것들.
롤드컵 결승 너무 재밌게 봤었는데 감회가 새로운데 국적을 불문하고 최고의 선수들인 건 팩트잖아요.
우주의 진실에 귀 기울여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감전이 제일 좋죠. 조이는 이러면 쿨감신 안 나와서 거리 조절 엄청 쉬워지거든요. 라인전을 이긴 게 의미가 있어집니다. 이 딜견 이긴 게.
장난하십니까?
충포, 고서 이런 식으로 설 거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900원 못 모아서. 아닌가? 모았나? 원거리라 CS 잘 챙겨서 나오나? 아, 아니구나. 안 나오죠?
더 이상
아, 근데 영감을 들면 이 깨달음 룬이 없어서 일그림자 이표창이 늦게 되는 게 좀 아쉽네. 영감은 들지 말까?
새로운 우주가 탄생할지어다.
아, 이게 안 맞아? 맞췄으면은 플 빼거나 잡는 건데.
우리 자리는 아무것도
영감 쪽에 딱
보아라, 만물의 정점을.
다음에는 그냥 깨달음 들어야겠다. 깨달음이랑 쿨감신 효율이 너무 서로 잘 맞아서 이런 갉아먹는 싸움에서 주작도 효율이 잘 나와서 조이 상대로는 주작의 깨달음 들어야겠다. 빈막을 들기에는 저바가 없어서 빈막 활용이 덜 되기 때문에 데이터 쌓았다. 아래 알리 있는 거 확인됐고 선 헤르메스 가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리 영원을 향해 걷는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선? 오! 아, 선신발 사니까 제가 수면 지금 한 번도 안 맞았거든요. 맞았을 때는 킬각 캐치했고 역으로 피 빼면서 점화 빼는 느낌? 주도권은 빡으로 잡을 수 있죠.
이 우주에 꼭 필요한 존재, 바로 우리다.
이런 암흑시야도 수면 날아오는 리스크가 원래는 있는데 정화가 있어서 지금 페이스 체크가 되는 겁니다.
잘 보라.
뭐야? 나 왜 위치를 잘못 봤지? 집 갔다 올게 얘들아. 아, 근데 타워골도 못 먹는 게 조금 아쉽네. 저 3200 DPI 사용하고 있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멍멍아! 점멸 있는데 이거 살만한데? 역으로 잡으면서? 조이 저만 없긴 해. 오케이. 멍멍이 미쳤고 이게 나이트 선수. 제가 진심 너무 잘함. 그런 말이 있잖아요. 중국의 초비다 이런 말이 있을 정도로. 어! 아, 미안해. 아, 씨, 아니 궁그림자. 아. 아니 근데 조이 플이 없어? 플래시 생각하느라 째면서 했는데 여기서 썼나봐. 아, 너무 싫어 내 플레이. 이득 크게 보는 거였는데 제이스 턴 빼면서 잡고 살아나오는 그림이었다 보니까 아니, 크리평 할랬는데
적을 제압되어 도저히 막을 수 없어.
형님들 너무 달달한데요. 미드는 서로 진짜 그냥 팽팽하게 하고 있는데 우리 팀 4명이 알아서 게임을 끝내놓는데? 이게 BLG 선수들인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뒤에 누구 있나? 풀이 없구나. 아직 안 쓴 거 여기서 썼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런. 아까 그럼 야무지게 할 수 있었는데 아깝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뭐야, 시체 저 아래야? 위에 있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근데 이거 안 써도 됐을 것 같기도.
제압되었습니다.
비에고 노플이라 괜히 혼자 잡았나? 아, 확실하게 잡았다 생각하자. 이게 3령 무조건 끊어야 되는 거라 top에서도 손해보고 있던 상황이라 뭔가 이것저것 아낄 생각을 하는 게 어렵다. 큰 거 오나? 큰 거 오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각도기 미쳤고. 조이의 스탠스를 이제 봐야 돼요. 조이가 그냥 주고 밀라 하면은 저도 가야 되거든요. 근데 합류하려 하면은 자리 잡고서 상대 못 나오게. 근데 이어서 미는 것 같으니까 가겠습니다. 어? 합류하네? 5대4에다가 저희가 이미 자리를 잡고 있어서 강화 기한. 야, 내 상대 대각. 잠깐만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Airborne이라서 씨. 정화를 안 쓸라 했는데 뭔가 정화라도 일단 써야 할 것 같아서 썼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정화를 제가 자주 들진 않아서 활용을 좀 맛있게는 못하네요.
전장의 제압 처형되었습니다.
극한으로 맞아줄라 했는데 너무 세다.
학살 더블 킬.
아, 근데 이게 내가 더 맞아. 어? 이 녀석 죽으러 들어오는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엘크 형 미안해. 아, 근데 <laughs> 내가 안 빠져야 했나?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저 그림자가 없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근데 그웬 지금 성장 방금 2차까지 먹었는데? 성장 레전드로 땡겼다.
배달당하면 죽을 수도 있겠는데 이거? 와,
아군이
그냥 다 잡겠는데?
더블
아니 풀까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피해주까지는 애매하네. 오케이 오케이. 와, 분신 미쳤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메이킹. 이번엔 진짜 위험한데?
균형의
잠깐만.
진정한 조화
오케이. 우리 나머지 넷이서 더 잘할 수 있다 이거.
소용없다.
썰중입니다.
와! 와, 개간동이 미쳤고, 와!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GG. 와, 빙형 성장 초반에 말렸어도 성장 땡기니까 옆구리에서 치고 들어가는 게, 아씨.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새로운 루트가 탄생할지어다. 길에 빠져서는 우리가 겨우 악당 정도로 보여? 우리의 칼날이 전투를 갈망한다. 이거에 약해 빠졌군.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모두 거짓이다. 똑같이. 후회해봐야 소용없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만물의 근원이여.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우리의 카디널이 전투를 갈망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만들어주지. 꼭 필요한 존재, 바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주에 우리의 존재를 일깨워주겠다.
저 별들 아래
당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우리는 존재 언제 어디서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넌 여기까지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영원을 향해 걷는다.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보아라, 만물의 정점을.
포탑이
기사단이 약속한
적을 제압되었습니다. 적이 전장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이 전장을 지배.
오라, 만물의 근원이여. 똑같이 저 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소환사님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